완벽한 욕실 시작은 줄눈 비싼 시공비용 없이 쉽게 리폼하기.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쓱싹마녀 욕실 타일 줄눈 보수제 셀프 시공. 욕실 타일 줄눈이 지저분해져서 맘에 걸렸던 적 있으셨나요? 이 보수제만 있으면 셀프로 깔끔하게 시공할 수 있어 너무 좋던데요. 화이트 계열의 색상이라 어디에도 잘 어울리고 벽과 바닥 겸용으로 사용 가능하니 활용도가 높아요. 제조일로부터 3년 동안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두고두고 쓸 수 있답니다. 번거롭게 전문가 부를 필요 없이 혼자서도 간단히 해결할 수 있어서 속이 다 시원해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셀프 줄눈 마켓 바닥용 타일 줄눈 코팅제 실버펄 100g. 벽과 바닥 겸용이라 어디든 사용 가능한데요. 특히 실내에서 빛을 발해요. 펄이 있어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효과 덕에 공간이 더욱 고급스러워 보이니 너무 좋던데요. 불투명하고 무늬가 없어서 깔끔하게 마무리되니 인테리어에 딱이에요. 게다가 직발송 상품이라 신선함은 기본. 줄눈 관리 코팅제로 끝내면 속이 다 시원해요. 집안 분위기 업그레이드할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욕실 줄눈 셀프 시공 타일 줄눈 보수제. 타일 줄눈이 지저분해 보여서 걱정이셨다면 이 제품 하나로 해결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 사용하기 간편한 아크릴 에멀전 타입이라 벽과 바닥 모두에 사용할 수 있고 펄 없이 깔끔한 화이트 컬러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요. 물에도 강하고 실리콘처럼 쉽게 발리고 마무리도 깔끔해서 속이 다 시원해요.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져 믿을 수 있는 품질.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